들어와 보니까 완전 풀옵션이에요. 세탁기, 냉장고, 싱크대, 화장실, 샤워도 다 가능하게 되어 있고, 아까운 게 욕조가 없는데 요 욕조가 <laughs> 욕조, 네네.
네, 요즘에는 빼시는 분들도 많으.
방 안에는 장, 책상, 침대 이렇게 다 들어있거든요.
또 인터넷까지.
그러니까 추가 인터넷까지.
예.
그런 뭐 기본적인 것만 들고 들어오면 바로 살 수 있는.
개인 식기라든지 그 개인 용품들은 챙겨 오시기를.
네. 그런 것들은 뭐 사실 그냥 오셔가지고 다이소 가시면, 네.
예.
즐거운 쇼핑. 한호실에서는 몇 명이 살 수 있나요?
2인실, 2인실, 3인실, 4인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
2인실. <laughs> 네. 그럼 몇 명이서 같이 사셨어요?
1년은 2인실에서 살고 나머지 1년은 3인실에서 살았습니다.
2인실과 3인실. 그럼 그 2인실과 3인실의 장단점.
2인실 같은 경우 둘이서 마음 맞는 친구끼리 살게 되면 정말 즐겁지만 하지만 단점이 거실이 좀 좁은 편입니다. 3인실과 4인실 같은 경우 다소 인원이 많아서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하지만 거실과 냉장고가 크다는 점, 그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
네. 같이 살던 친구들은 어땠습니까?
제가 한 살 많은 형하고도 살아봤고 또 한 살 적은 후배하고도 같이 살아봤는데요.
네. 네.
서로 이해해주고 다들 배려심이 많은 분들이어서 즐겁게 잘 생활했던 것 같습니다.
같이 사는 것은 라이프 스타일이 좀 맞아야 돼요. 잘. 네, 좋습니다. 왜 안 해요?
<laughs> 초반에 서로 역할 분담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역할 분담.
예, 집안일을 누가 할 것인지에 확실하게, 예, <laughs> 맞습니다.
좋아, 좋아. 아, 집안일, 집안일. 그죠? 여기 집안이 됐죠? 집안일. 네, 맞아요. 진짜 중요합니다. 또 살면서, 아, 이건 진짜 참 좋았다.
수업 듣다가 배고프시면은 수업 도중에 절대 안 됩니다.
아, 그거 도중에 안 되죠.
예, 쉬는 시간에 가서 라면도 또 물이 아니라 끓여 먹을 수 있는 점.
네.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 시간 1분.
예,
자, 올라오자마자 물을 끓이면, 물을 끓일 때 라면 스프를 넣고, 다 넣고 끓이면 한 3분, 4분.
네.
라면 익으면 3분. 약간 덜 익은 상태에서 먹으면 10분이면 충분히.
여러분들 먹는 건 또 1분 안에 다 드시니까.
아, 그럼요. 저는 뭐 1분 안 걸리니까.
성북천이 흘러가지고요.
네.
거기 아침에 좀 뛰기도 정말 좋고요. 예, 또 여름 같은 경우 또 굉장히 덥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가 만약에 실습한 경우는 오후 수업에 좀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네.
그다음에 기숙사에 살면 장점은 바로 올라와서 샤워를 한 다음에 예, 완벽한 컨디션으로 다음 수업을 준비할 수 있다는 점.
아, 이거 너무 좋다. 네. 네. 그냥 바로 뽀송뽀송하게 오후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.
예, 뽀송뽀송 뽀송뽀송 뽀송뽀송. 그리고 장마철 추운 날이나 아니면은 정말 날씨가 비가 많이 오는 날, 기숙사는 엘리베이터만 누르시면 바로 강의실 혹은 실습실까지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
네. 제일 늦게 일어나는 시간.
이거는 당연히 수업 끝나고
지금 부사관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어때요?
예. 준비하는 과정이라든지 다 학교에서 졸업 후에도 세세하게 다 케어해주고 있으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네, 그런 부분들을 다음에 우리가 또 하는 걸로 하고요.
아, <laughs> 예.
학생 임대주택을 사용할 후배들에게 한마디 한다면?
일단은 여러분은 한항전을 선택하셨다는 사실 자체는 반 이상은 성공하셨다는 것입니다.
아, 그래. 네네.
나머지 반은 이 정말 파라다이스 같은 환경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잘 준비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 네, 파라다이스 같은 환경에서 잘 키워나가시면 좋겠네요. 인터뷰 너무 재밌었고요. 우리 자주 연락도 하죠.
예.
네, 그리고 저는 교빈 씨의 미래를 응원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신청 부탁드려요. 구독!